오늘은 간만에 성수입니다. 그런데 이제 연무장길은 너무 뻔하잖아. 진짜 성수에서 생활해본 사람만 알 수 있는 노포 맛집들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참고로 오늘 걸어다닌 것만 최단 루트로도 한 시간이라는, 본인이 성수에서 방귀 좀 뀌었다 하는 사람이라도 성수에 이런 데가 있었어? 하는 집이 분명히 있을 테니까 한번 보라고. 제가 잘 다니던 회사 퇴사하고서 처음으로 사무실을 차렸던 곳이 바로 이 성수거든요. 그래서 초반에 성동세무서를 왕왕 왔었는데 처음으로 보여드릴 곳은 성동세무서 맞은편, 딱 봐도 노포 흘러 넘치는 식당들 중에서도 장맛손칼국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업하시죠?
네, 메뉴! 칼제비, 칼국수, 수제비, 만두국, 찐만두 구천 원, 국수나 수제비에 만두 두 피스를 더하면 만 이천 원, 보쌈은 삼, 사만 원입니다. 공깃밥이나 사리는 무료로 리필이 돼서 한참 배고플 나이인 어린 친구들이 와도 든든하게 먹을 수 있어요. 청량다대기가 나왔고요. 앞접시드립니다. 열 시 반 오픈인데 저처럼 오픈 시간 맞춰서 오신 분들이 몇 분 계셨고요. 이 집이 보쌈도 참 괜찮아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사장님이 오늘 출근을 좀 늦게 하시는 바람에 보쌈은 오래 걸린다고 하셔가지고 아쉽지만 칼제비 만두 세트를 시켰어요. 만두는 선택 없이 김치만두고요. 식당 한켠 테이블에서 직접 빚고 계세요. 겉절이도 같이 나왔는데 굳이 뚝배기에 담아두실 만한 양은 아니지만 이따가 보면 또 이해가 됩니다. 따뜻한 사기 그릇에 칼제비까지 나왔고요. 장맛이라는 상호에 걸맞게 된장 베이스의 맛깔난 색감이 너무 맛있겠네요. 국물 체크! 바로 면을 흡입해주면 첫입에서는 약간의 밀가루 풋내가 나긴 했지만 잔열로 맞아 익었는지 이내 없어졌고요. 수제비는 두께에 따라서 여기는 쫄깃하고 저기는 부드러하고 다채로운 재미를 주죠. 그리고 만두, 이거 특색 있습니다. 조미가 많이 안 된 최소한의 양념만 들어가서 재료들 본연의 맛과 식감이 돋보이는데 슴슴하고 담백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추천드릴 수 있겠고요. 겉절이도 배추의 기본적인 단맛을 제외하면 짭짤함이 지배적이고 약간의 매콤함이 더해졌어요. 입에 쫙쫙 붙는 김치가 주인공인 맛이 아니라 딱 곁들임의 역할을 잘 해냅니다. 국물 자체가 느끼하지 않아서 김치가 많이 먹히는 편이 아니라 많지도 않은 양을 왜 뚝배기에 주셨던 건지 이제서야 이해가 되는 맛이고요. 중간에 청양다대기를 넣어봤는데 넣는 것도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지만 저는 그냥 다대기 없이 먹는 게 더 맛있었어요. 다대기를 넣으면 아무래도 맛이 좀 뻔해져 버려. 자극적인 맛보다 담백한 맛을 선호한다면 김자케 믿고 한번 와보셔도 후회는 없을 거고요. 계산하는데 사장님이 보쌈이 늦어서 미안하다고 다음에 오면 기억해뒀다가 더 많이 주시겠다는데 생각해주시는 마음이 그냥 참 좋았어요. 다음, 근처 스타벅스에서 일을 좀 하다가 음주빌런 형아를 만나서 이 차를 가고 있어요. 사실은 성동세무서 근처에서 왕호프 치킨이라는 곳을 한 곳 더 가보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다섯 시 오픈이라 한 시간이 넘게 남아서 슬렁슬렁 걷다가 눈에 보이는 백반집이나 아무 가맥집이나 들어가기로 했는데 여기 두리슈퍼는 가맥집은 아닌 것 같고요. 요쯤에 식품집이 두 개 더 있는데 여기 우리식품은 살짝 긴가민가 하던 찰나, 알아, 오뚜기 식품? 옛날에 한번 방문했던 오뚜기 식품이 장소를 이전해서 이쪽으로 와 있더라고요. 반가운 마음에 바로 입장! 예전과 달라진 점은 메뉴가 생겼네요. 생삼겹살 한 근에 사만 이천 원, 생목살을 한 근에 삼만 구천 원으로 이천이십오 년 성수인 걸 감안하면 어마어마하게 저렴한 편이라 고기를 굽고 있는 분들이 많지만 저희는 오늘 갈 길이 머니까 가볍게 제육 정도만 먹기로 했어요. 맥주를 따고 소주도 따고 위하여. 아, 근데 이거 카스가 좀 잘못됐나? 탄산이 없어도 너무 없더라고. 그래서 제로콜라를 한 캔.
제육볶음이 나왔습니다. 이 인 이만 원인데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죠. 겁나게 푸짐합니다. 기본찬 드리고요. 고기 한 점 집어서 감상을 한 다음에 한 입 먹어주면 미박육의 강점인 쫄깃한 껍질과 아삭한 비계, 그리고 살코기의 조화가 주는 다채로운 식감이 너무 재미있고 적당히 익은 새콤한 김치, 그리고 마늘과도 너무 잘 어울립니다. 거기에다 쌈까지 싸주면 아마 이 맛에 불평을 할 사람은 절대 없을 거예요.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비싼 고기를 쓰시는 건 절대 아닐 텐데도 이 정도 만족감을 줄 수 있다는 건 재료도 재료지만 그 재료의 매력을 잘 살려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요리라는 것이 이렇게 심오한 세계다라는 것을 느끼게 해줍니다. 한편 굳이 아쉬운 점을 짚어보자면 여기가 본격적인 고깃집은 아니다 보니까 고기를 굽는데 환기가 잘 안 돼서 아직은 내부가 좀 덥기도 했고 먹을 땐 잘 몰랐는데 다 먹고 나와서 보니까 온몸에 기름전내가 배어 있었는데 그걸 상쇄할 수 있는 또 하나의 큰 장점, 이 자리가 공장 건물 한켠에 붙어있는 거라서 노포 가매치고 화장실이 상당히 준수해요. 이거 노포 술쟁이들한테 중요한 거 알죠?
이야야.
다음, 다시 성수역 쪽, 제 옛날 사무실이 있던 쪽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 이 건물이 점심시간엔 또 엄청 줄 서서들 먹는 곳인데 이 근처에 또 중식 대가님들이 다녀간 신상 맛집이 하나 생겼답니다. 여기 고물상을 보면서 이런 자리가 나중에 팔면 돈 엄청 버실 거다 하면서 수다를 떨고 있다가 보니까 이야, 이미 버셨겠는데? 용용선생의 플래그십 매장인 마라도원입니다. 용용선생이라는 브랜드가 첫 등장을 했을 때도 느꼈지만 이 마라도원 역시도 공간을 참 잘 만들어낸 것 같아요. 특히 저 카운터석은 홍콩식 로바다야라고 할까요? 재료들이 직화로 조리되는 과정을 코앞에서 지켜볼 수 있는데 그건 잠시 후에 마저도 보도록 하고, 메뉴! 직화마라탕 이 인의 메인 재료는 양으로 용니기리와 버터 한 풍기를 추가로 먹어볼게요. 이렇게 카운터석 앞에 그릴에서 재료들을 직화로 한번 구워준 다음 그 재료들을 마라탕 팟에 넣고 마저 끓여서 분량이 진해 보이는데요. 마라탕이 준비되는 동안 연태토닉을 가볍게 즐기고 있으면
Cheers, night.
직화 마라탕이 나왔습니다. 양갈비 두 대를 이렇게 잘 잘라놓고 나면 참 먹음직스럽네요. 일단 국물부터 맛을 보면 확실히 일반 마라탕에 비해 분량도 느껴지고 그 때문인지 국물도 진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양갈비는 워낙 마라랑 잘 어울리는데 육질도 참 준수합니다. 요거는 피시 볼, 탱글한 고급 어묵 느낌이고요. 요거는 가지, 촉촉한 게 맛있네요. 요거는 용니기리입니다. 구운 오니기리 삼각 주먹밥인데 겉바속촉한 식감에 간고기도 좀 들어있고 튀긴 면을 깔아서 바삭한 식감을 강조했고요. 전반적으로 엄청 익숙한 향이 나는데 그 향이 뭐였는지는 설명을 잘 못하겠어요. 짬뽕 유명한 집들 중에서는 간혹 밥을 시키면 볶음밥을 주는 곳들이 있거든요. 밥의 수분이 날아가면서 국물을 더 잘 먹어서 일반 공깃밥을 맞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게 되는데 이 용니기리를 국물에 찍먹하는 것도 같은 이유에서 더 맛있어집니다. 요거는 양늑간살, 쫄깃하고 맛있죠 뭐. 여기는 마라 초심자도 충분히 올만한 게 고수나 화자오처럼 호불호 강한 향신료를 쓰거나 너무 매운맛을 추구하지도 않아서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것 같고요. 반대로 고수향 진하고 얼얼한 마라탕은 아니라서 철저히 대중들의 입높이에 맞춘 집인 것 같아요. 이거는 두부인 줄 알았더니 두부 반 어묵 반인가? 두부향이 나면서도 밀도감이 있어서 두부보다는 쫄깃하고 어묵보다는 부드러운 재미있는 녀석입니다. 재료들을 직화로 굽다 보니까 불맛이 더해지는 데다가 특히 카운터석에 앉는다면 보는 맛까지 더해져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아주 살짝 아쉬웠던 건 고추가 없다는 거 정도. 취향에 따라서 고수나 마요를 더할 수 있는 옵션이 있으면 더할 나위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버터 깐풍기. 닭튀김 위로 갈릭 후레이크를 듬뿍 올리고 달콤한 양념과 버터 한 조각, 베트남 건고추로 마무리를 했고요. 연태토닉 한 잔 마셔주고서 빠다 깐풍기 맛을 보면 와, 이건 좀 놀랐어요. 여기 치킨 맛집입니다. 달달한 소스와 바삭하고 고소한 갈릭 후레이크, 쫄깃한 닭다리살과 빠다의 진한 풍미가 어우러져서 지금껏 어느 치킨집에서도 맛보지 못한 개성있고 독특한 맛과 식감이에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제가 원래 너무 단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서 양념치킨도 잘 안 먹는 후라이드파거든요. 그런데 이건 엄청 단데도 불구하고 세 조각까지는 아주 맛있게 들어가더라고. 여친이나 룸메랑 같이 성수에서 좀 특별한 저녁 식사를 하고 싶다면 용용선생 마라도원 추천합니다. 이날도 우리 빼곤 다 여성 아니면 커플이더라고. 다음! 이제는 뚝섬 방면으로 조금 이동을 해볼 거예요. 성수역 옆 야장존. 아직 야장을 하기엔 살짝 더워서 패스했고요. 이때 김치찌개가 좀 많이 땡기는 상황이라 백반집에 가보려고 했는데 성수동 간판 없는 집 옆에 있는 장식당에 들어가 봤지만 문을 여는 순간 엄습하는 후덥지근한 기운에 급당황을 해서 바로 빠꾸했어요. 여기는 다음 기회에. 그대로 길을 건너서 북쪽으로 쭉 올라가면 이쪽은 현지인이 아니면 올 일이 없어서 이 집 아는 사람은 진짜 드물 거예요. 블로그 리뷰도 하나밖에 없는 집이야. 해윰식품입니다. 오늘은 의도치 않게 가맥집을 두 곳이나 들렀네요. 다양한 종류의 라면들과 과자들도 있지만 일단은 취향대로 소주 맥주들을 꺼내오고 나는 아까 병맥에 좀 뒤어가지고 캔맥을 먹기로 했는데 아, 너무 시원해.
아이, 맛있겠다.
좋더라고.
아이.
김치는 아주 살짝 이글랑 말랑하는 겉절이 김치찌개입니다. 만 칠팔천 원 했을 거예요. 냄비가 얕아서 일견 양이 안 많아 보이는데 이거 대박이에요. 일단 두부, 콩나물, 애호박 등등 부재료도 푸짐하지만 이 아래에 고기가 literally 국물반 고기반으로 가득하고요. 맛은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로만 단맛이 있으면서 칼칼하고 아주 맑기보다는 바디감이 살짝 있는 편인데 신김치로 했으면 더 맛있는데 김치를 냉장고에 넣어놨더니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덜 익었다고 아쉬워하시더라고 사장님이. 이 고기들도 잡내 없고 적당히 쫄깃해서 너무 맛있었는데 아까 갔던 오뚜기 식품도 그렇고 성수동 가맥집들은 단체로다가 어디 좋은 정육점 숨겨놓고 고기를 떼오시나 할 정도였다니까. 배는 너무 불렀지만 그래도 김치 하나만 놓고 먹기는 민망해서 계란 후라이도 두 개 시켰고요. 후라이는 완숙 같아 보이지만 안에는 살짝 반숙이었고 소금간이 잘 됐어요. 솔직히 케첩보단 소금간이지. 그리고 중요한 거, 좀 먹고 있다 보니까 사장님이 국물 부족하겠다고 완전히 새 것처럼 리필을 해주시는데 국물만 주시는 게 아니라 건더기들도 더 넣어주셨어. 그리고 정말 감동적인 고객 서비스는 지금 브루스타가 없잖아요? 상에다 불 올려두고 먹으면 덥다고 번거로우실 텐데도 중간중간 계속 데워다 줄지 물어보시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은데다가 사장님까지 이렇게 친절하셔버리면 안 빨래야 안 빨 수가 없잖아. 그리고 오늘 가맥집들이 웃긴 게 노포 가맥집들은 웬만하면 화장실이 빡센데 화장실들이 너무 훌륭해. 여기도 공장 건물에 붙어있는 거라서 공장 화장실을 써야 하는데 가게 자체도 아홉 시까지라 일찍 닫는 편이고 시간이 늦으면 공장 건물 쉬었다가 내려가서 못 쓰거든요. 그 옆 빌딩 화장실이 개방돼 있어서 엄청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사용자들이 깨끗하게 쓰지 않으면 언제 도어락이 잠길지 모르니까 혹시라도 가시는 분들은 매너 있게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이제 벌써 밥으로는 네 끼, 술로는 삼 차를 달렸는데 이대로 마치기는 조금 아쉬우니까 가볍게 한 잔 더 하기로 했어요. 일단은 등받이 입고 에어컨 쎄 보이는 이태리 양조장입니다. 여기 프랜차이즈인데 피자도 생각보다 맛있고 피렌체엘이었나? 시트러스한 맥주도 맛있더라고. 그런데 방석이 없어서 엉덩이가 너무 배겨. 그래도 더위를 좀 식혔으니까 근처 꼼장어집에 와서 본격적인 막차를 시작합니다. 이모님한테 허락을 받고서 음주빌런 형이 가져온 야마야 스파이시 토마토 하이볼도 조져줬는데 다들 맛있어 해주셔서 기분이가 좋았어요. 여기는 사실 대단한 맛집은 아니지만요, 겉으로 보기와는 달리 안쪽에 홀이 더 있어서 자리도 많고 화장실도 내부에 있어서 깨끗해요. 이모님도 친절하시니까 이 동네에서 막차하기 무난한 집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주가 채 안 남았네요. 바로 이번 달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 이번엔 서울에서 여러분을 만나뵙니다. 바로 세핑한 마곡 코엑스에서 또 다른 박람회에 참가할 예정인데요. 바로 지난 유월에 삼성동 코엑스에서 열린 서울국제주류박람회 와인박람회 시즌투입니다. 매년 삼성동 코엑스에서 열려서 술쟁이들 정신 못 차리게 만드는 바로 그 서울국제주류박람회 맞고요. 마곡 코엑스가 지난 겨울에 생겼기 때문에 마곡에서는 처음 열리는 것이죠. 참고로 나랑 롬매랑 둘 다 이 동네에서 고등학교를 나왔고, 특히 저는 결혼 전까지 쭉 이 동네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감개가 무량하네요. 아무튼 쌍보다 더 많은 구독자님들을 만나뵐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심장이가 도키도키 시대하는군요. 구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 목요일부터 토요일 단 삼 일간 잊지 말고 방문하셔서 덩더덕을 전세계 최저가로 구매하시고 다른 많은 술들의 헤븐 속으로 딥 다이브 해보시길 바랍니다. 끝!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